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지 벌써 칠 개월이 넘어갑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확진자가 천구백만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사망자도 구십만을 넘어서 이제 머지않아 백만 시대가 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백신은 아직 우리에게 개발되지 않아서 우리 모두에게 이 백신의 귀한 혜택을 누리는 그러한 축복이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백신이 전 세계에 보급되려면 내년도 유월 이후에나 돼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다른 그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의 도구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대화의 채널이요, 은혜의 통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때를 가리지 말고 시간이 된 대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하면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늘 묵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지만은 특별히 기하성 교단에 속한 많은 미자립교회, 개척교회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잘 참고 견디고 믿음으로 극복해 나가면 반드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좋은 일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또 원치 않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감염되어 확진자로 고생하는 성도 여러분을 위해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바이러스가 뭐 종교를 가리고 또 사람을 가려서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이 어느 종교를 가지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저 공기를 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 내 산하에 속한 교회에서도 몇 명씩 확진자가 나온 줄로 압니다.
확진자가 나왔다고 해서 그들을 우리가 무시하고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겠습니까? 주변의 시선, 또 이웃 사람들이 함부로 큰 병에 걸린 것처럼 말하고 왕따시키는 것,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약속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마음 약해지지 말고 상처받지 말고 코로나 확진에서 벗어나 완치되어 건강한 모습으로 이전보다 더욱 열심히 주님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저께 뉴스에서 항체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천사백 명 조사에서 한 명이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혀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반 사람들에게는 이 코로나십구가 들어와도 큰 피해를 입지 않고 사라져버리고 어떠한 어려움도 주지 않게 된다는 것을 이 숫자적으로 항체 검사를 통해서 확실하게 우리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저께 뉴스를 보면서 참 우리 대한민국 복받은 나라이다. 미국은 이 항체 검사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 다 양성으로 나와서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우린 지금 깜깜이 감염이라 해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감염되고 있는 것이 나오는 것인데, 그것이 너무 그렇게 겁내고 놀랄 일이 아닙니다. 매스컴에서 하루 백 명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위축될 것이 없습니다. 지금 인도는 칠만 명, 팔만 명, 미국도 사만 명, 오만 명씩 매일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백 명 나온다고 뭐 이렇게 큰 재앙의 온 것처럼 염려들 하고 교회 예배도 못 드리게 하고 얼마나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간절히 소원하기는 이번 주일부터는 모든 교회가 문을 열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고, 또 방역지침을 잘 지켜서 교회로부터 이 코로나십구가 확산됐다고 하는 모든 사회의 염려를 다 불식시켜버리고, 교회가 너무 방역지침을 잘 지켜서 참 교회는 본받을 만하다 하는 칭찬이 확산되어 거꾸로 교회가 피해 입었던 것이 변하여 다시 교회의 축복이 되고 부흥 역사가 나오게 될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화성 총회에 속한 오천이백 교회 백육십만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제가 대표 총회장으로서 백육십만 성도 여러분이 코로나십구 방역을 하며 신앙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계신 사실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밤이 깊으면 새벽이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긴긴 밤도 곧 희망의 새벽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길고 긴 겨울도 축복과 희망의 봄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힘과 용기를 내어 어려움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제가 바라는 것은 매일 밤 아홉 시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말씀 묵상하며 온 가족이 주님 앞에 한마음 되어 부르짖음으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하면서 믿음도 자라고 코로나십구를 통하면서 온 가족도 하나 되는 은혜가 있고 코로나십구를 통하여 병고침도 받고 문제도 해결되고 많은 간증이 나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가져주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믿음으로 극복하고 이겨내십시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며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시는 주님만 믿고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미스바 기도대성회로 한 달 동안 백육십만 성도가 함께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짐과 동시에 신천지 이단이 해체되어 삼십만이 다 다시 자기가 속했던 교회로 되돌아가 그들이 잘못됐던 신앙을 회개하고 바로 서서 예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를 통과하면서 동성애에 빠져서 몸과 마음이 망가져 고통당하던 많은 젊은 지체들이 돌아나와 예수 믿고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저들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용기 원로 목사님, 주님께서 날마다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맡긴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있는 곳에서 우리가 주여 세 번 부르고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온 가족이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